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공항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 완전히 실망.
앵하, 나는 아빠와 함께 히말라야 코스 에베레스트 베이스캠프에 도전하는 중이야. 에베레스트 지역으로 가려면 루클라라는 고산마을로 비행기를 타고 가야 하는데 트레킹 시작도 전에 큰 복병이 있었으니 바로 이 오백 미터밖에 안 되는 활주로. 오백 미터 안에 이륙 착륙을 못하면 어떻게 될지 정말 끔찍하지. 뭐 큰일 나겠어. 일단 가보자구.
창가자리를 쟁탈하려는 김정태 씨의 재빠른 움직임. 오케이. 프로펠러 view.
그러니까 프로펠러 때문에 <laughs> 사진이 힘들겠어.
아, 진짜 작은 비행기에 탔습니다. 한 이십 석, 이십 석 정도 되는 비행기에.
자리 안 채워놔. 아,
<laughs>
<laughs> 완전히 실망.
버스 문 열리자 튀어가니까 사람들 다 웃었어. <laughs>
사람 웃게 해줘서 얼마나 좋아. Thank you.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오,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착륙을 해서 아,
걱정 많이 했는데 너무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
살았다. 여기가 어, 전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공항 중 하나라는 텐징 힐러리 에어포트입니다. 어, 활주로가 약 이백 미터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저기 이백 미터 넘어서 <laughs> 멈추지 못하면 절벽으로 떨어지고 마는 <laughs> 그런 위험한 공항이고요. 이제 트레킹을 시작할 때가 됐습니다. 마니차를 돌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